안녕하세요 여러분, 쇼왕혜왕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소개해드릴 제품은 봄하면 뭡니까? 쑥이잖아요. 쑥. 봄에 너무 쑥들이 그 쑥 향을 막 풍기면서 너무 좋잖아요. 쑥. 제철 나물이죠, 쑥이. 그 쑥으로 떡을 만든 쑥떡 세트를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쑥떡 다들 좋아하시죠? 왜냐면 남녀노소 좋아하는 떡 베스트 중에 이 쑥떡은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그런 떡 종류예요. 왜냐면 쑥 향을 한번 느껴보고 드셔보신 분들은 그 생각이 나거든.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봄이라 쑥이 가장 좋을 때라 더 많이들 찾는 그 제품 쑥떡 준비했습니다. 100번 말하고 1000번 말해도 한번 소부당 쑥떡을 한번 드셔봐야, 아, 그리고 또 재주문을 하게 되고 지인들한테 추천도 하고, 그리고 어르신들한테 선물도 하고 그런 제품입니다, 여러분. 캡슐 인절미에는 앙금이 안 들어가 있어요. 앙금, 팥앙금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포장이 돼 있어요. 이렇게. 이거를 콩가루나 아니면 흑임자 가루나 아니면 뭐 좋아하는 가루 그런 데다가 찍어 드셔도 되고, 아니면 꿀이나 뭐 조청, 가래떡 드시지 그렇게 찍어 먹기 정말 좋게 요렇게 팟앙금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 캡슐 인절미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아까 우리 검딩님이 말씀해 주신, 자, 콩쑥 개떡입니다. 어? 왜 콩쑥 개떡이냐면 여러분 개떡 드셔보셨죠? 납작하게 눌려 있잖아요. 메달 모양으로 생겼고, 근데 콩쑥은 콩가루에 콩, 그 다음에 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콩쑥 개떡이라고 이렇게 해서 불리웁니다, 여러분. 자, 이거 역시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가 들어있고, 포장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박스 두 팩, 이렇게 해서 두 팩이 이렇게 해서 두 팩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콩쑥 인절미의 특징은 뭐 쑥향은 당연히 깊은 맛이 나겠죠. 왜? 봄철에 최고 좋은 쑥으로, 쑥 국내산이에요. 쌀도 국내산이고 찹쌀과의 조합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그리고 이걸 아까 말씀드렸듯이 좋아하시는 가루, 콩가루든 흑임자 가루든 아니면 조청이나 꿀 같은 데다 찍어 먹으면 그 맛이 두 배가 됩니다. 응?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막 인절미떡 만들기 놀이할 때도 재미있게 장갑 끼고 이걸 조금씩 떼가지고 이제 가루 막 묻히면서 인절미떡 만드는 촉감놀이 같은 거를 하셔도 아주 좋아요. 그리고 답례, 누구한테 선물할 때 조금씩 해가지고 이제 선물하기에도 포장이 정말 잘 돼 있고 고급스러워요. 이 콩가루의 이 정말 고소한, 콩가루의 이 고소한 그 맛과 안에 이거는 팥 앙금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콩가루의 고소함, 쑥향, 좋은 냄새와 맛과 그 다음에 앙금의 그 약간 달콤함, 이렇게 많이 달지 약간 달콤함의 조화가 최고예요. 최고. 최고. 그리고 아이들이나 이제 어르신들 간식에 그리고 식사 대용으로도 너무 좋고, 이거를 구워 먹어도 살짝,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난히 좋아하는 식감이 있어요. 그게 겉은 바삭, 속은 뭐 쫄깃, 그런 걸 진짜 좋아하잖아요. 이게 치킨 같은 경우에도 겉은 바삭한데 속이 촉촉하잖아요. 그래서 열광을 하는 거거든. 그런 것처럼 콩쑥개떡을 한번 프라이팬에 딱 구워가지고, 프라이팬에 구워서 노릇노릇하게 해서 튀김만두 해드시듯이 겉을 살짝 바삭하게 구워가지고 먹으면 그 맛이 그냥 환상이겠죠. 환상. 그리고 10개씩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 총 2팩. 지금 판매되는 가격은 2팩 가격입니다. 2팩. 보관도 냉동 보관이라 장기적으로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는 100% 찹쌀을 쓰기 때문에 열을 잘못 가열을 해가지고 잘못 구우면 아예 녹아버려요. 찹쌀 100%는 그 열을 가하면 녹는 성질이 있어가지고 정말 그 굽거나 만드는 거에 기술이 좋아야 되는데, 쑥 인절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이렇게 그냥 쑥 떡만 이쁘게, 쑥 떡만 이쁘게. 자, 어느 정도로 쫄깃하나 한번 당겨 봅시다. 와, 이거 장갑 좋다 이거.
자, 색상이 지대로죠. 이게 쑥을 그냥 막 쑥 반, 쌀 반 해서 만든 거예요. 쑥 반, 쌀 반. 왜냐면 뭐 가루를 사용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어요. 가루만 사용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는데 저희는 생쑥을 그대로 얼려가지고 보관했다가 이렇게 씁니다. 이쁘죠? 이쁘죠? 어? 이렇게 쫄깃해요. 떨어지질 않아. 가래떡이에요. 와, 가래떡. 요렇게 늘어나죠. 요렇게. 끊어지질 않아. 보이시죠? 끊어지질 않아. 끊어지질 않아. 찹쌀이라 이렇게 쫀득쫀득한 찹쌀이라 어떻게든 모양이, 지금 제가 주물주물 하고 있잖아요. 이것처럼 만약에 아이들과 인절미 만들기 놀이하기에도 정말 슬라임 같잖아요. 슬라임. 먹는 슬라임. 근데 저희가 이 12개 떡만 보내드리냐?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인절미랑 흑임자 가루도 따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이 흑임자 가루랑은 추가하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 아, 고소한 향이 그냥 여기까지 나네. 케이스로 막아놨는데도 고소한 향이 여기까지 나요. 아, 흑임자가 진짜 고소해, 고소해. 콩쑥개떡이 이렇게 어떻게 생겼냐면 메달처럼, 이렇게 메달처럼 동글동글해요. 금메달처럼 이렇게 동글해요. 그리고 이렇게 납작하고 이렇게 이 안에 팥앙금이 이제 들어가 있다는 거. 이 겉에 묻어 있는 거는 콩가루입니다. 콩가루 인절미, 콩가루 인절미 겉에 있는 거는 크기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60g 짜리를 이렇게 눌러 가지고 만든 거라 크기도 작은 편이 아니고, 반절 제가 커팅 한번 해드릴게요. 굉장히 맛있죠. 콩가루의 고소함과 쑥 맛이 나면서 안에 이렇게 저희 소부당의 팥앙금이 이렇게 들어있죠. 이렇게 들어있죠, 여러분. 응? 어디 쪽을 베어 물어도 팥앙금과 쑥이 입안에서, 응? 요동을 친다. 아, 향 너무 좋아. 그리고 우리 이 콩쑥개떡이든 이 쑥 인절미든 드셔보셨던 분들은 인정합니다.
응? 인정한다고 다들 그래요. 그리고 저희 스토어 가셔가지고 리뷰, 여러분도 상품 같은 거 구매할 때 리뷰 많이 참고하시잖아요. 리뷰. 그런 것처럼 리뷰를 보시면 아주 아주 좋은 말들이 너무 너무 잘 써놓으셨어요. 그 정도로 맛도 좋고 뭐 포장도 좋고 양도 뭐 넉넉하고 가격도 뭐 나쁘지 않고, 그쵸? 아침 대용으로 진짜 아주 좋아요. 우유 아까 말씀하셨잖아. 우유랑 같이 해서 진짜 드시면 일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